안녕하세요. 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오늘이 목요일 오전 한 시, 예, 새벽 한 시 십일 분입니다. 어, 사업, 개인적으로 사업가인데, 어, 저 에코프리는 사업가인데 지금 새벽에 늦게 저기 뭐야, 어, 코인 영상 만들고 있네요. 코인으로도 돈 잘 많이 벌고 싶고, 또 그래서 또 공부한 것도 여러분들하고, 어, 또 공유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이렇게 새벽에 방, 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가 코인을 뭐 투자할 때 레이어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했는데, 레이어가 정말 뭔지, 그리고 정리를 한, 제대로 정리한 영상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좀 쉽게 정리해 보려고 했습니다. 네, 오늘 한번, 어, 레이어를, 레이어라는 게, 어, 뭔지 알고 한번 투자를 해보시고, 어, 레이어를 제로부터 삼까지, 영부터 삼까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논의할 거고, 그리고 앞으로 기대되는 layer two 코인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블록체인 레이어란, 어, 쉽게 얘기해서 레이어는 층별 구조 단계를 말하는 거고 생태계를 말하는 거예요. 요 밑에 layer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역사적으로 갈 건데 지금은 layer two 단계로 많이 왔죠. 네. 어, 이, 또 잠시 후에 또 얘기를 더 디테일하게 할 텐데, 뭐 이게 지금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이죠. 제가 기대하는 코인들이기도 하고 딱 그림으로 표시가 잘 돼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리고 이게 레이어라는 걸 왜 잘 알아야 되냐? 구별을 종류별로 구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레이어별로 플랫폼 코인, 뭐 체인, 그다음에 뭐 또 속도나 뭐 효율성 높인 거가 업그레이드 된 거가 있고, 이제 나중에 앱, 우리가 아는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축이 된다라는 거에서 이 기술의 차이가 있고 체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 있어서 이 레이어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 레이어 이제 one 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아는 뭐, 어, 뭐 비엔비, 이더리움, 뭐 이더리움, 뭐, 뭐 솔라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아시다시피 시총, 시가총액이 되게 상위권에 일 위부터 십일 위까지의 다섯 개나 존재해서 잘 알아야겠죠. layer 코인에 대해서. 네, 다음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layer 제로는 이제 뭐 네트워크 기반이다, 뭐 모든 것의 베이스다라고, 어, 모든 시스템은 네트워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장 하단부인 layer 제로에 구분되어 있다 라고 하고, 뭐 비트코인이 이제 지금 layer 제로에서 일 이 사이에 지금 있겠죠. 예, 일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예, 비트코인도 어, 그렇죠. 그래서 layer 원은 이제 핵심 아키텍처와 기능을 갖춘, 여기서 기능을 갖춘 거다라는 거에서 그 다음 단계로 온 거고, 그 기능을 갖춘 기반 블록체인을 말합니다. 네트워크의 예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발란체, 어, 비엔비, 솔라나 이런 블록체인들이 더 있습니다. 더 있습니다. 그렇고 layer 투는 layer 원에 또 네트워크 위에 또 구축을 또 한 거예요. 기능 업그레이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 기능을 확장했고, 예를 들어서 layer 원보다 빠른 속도, 낮은 transac-, transaction 비용, 뭐, 뭐 이런 효율성을 따진 거죠. 비용과 효율성을 따져서 업그레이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뭐 라이트닝 네트워크하고 뭐 네트워크 플랫폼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Liquid 네트워크 플랫폼. 자, 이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기 있는 시총 높은 layer 원 crypto를 보면은 layer 원에 뭐 아시, 잘 아시는 거잖아요. 시총 되게 높은 것들. 뭐 이더리움, 비엔비, 뭐 이 등하고 아발란체, 팬텀, 뭐 크로노스, 솔라나, 카르다노, 에이다, 이게 알고랜, 뭐 셀로, 산, 어, 산토, 이게 잘 모르겠네요. 이게 뭔지 이거는. 나머지는 다 아는 코인들인데 얘는 처음 봤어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이더리움, 비엔비, 아발란체, 팬텀, 솔라나 요, 요 다섯 개를 주로 이제 이용합니다. 요, 나, 뭐 크로노스나 뭐 알고랜드 이런 거는, 알고랜드는 이제 보유만 하고 있고, 아, 뭐 카르다노 이런 거는 안 써봤어요. layer 원 코인 보유하는 코인들은 여기 좀 있죠. 이렇게 다 유망한 거라서. 어, 그리고 계속 체인, 체인이잖아요. 하나의 큰 체인 플랫폼이라서, 어, 이걸 이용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블록체인 기반 코인에 요거 체인을 이용해야 서로 상호간에 또 뭐랄까 주고받고 코인이 사고 팔고 되고 swap도 되고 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개인적으로 어, layer 투에 기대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layer 투에 기대되는 코인들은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밑에는 좀 옛날 구형 코인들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뭐 어, 추려내자고 하면 잘 아시는 거 제일 유명한 거 오엠지, 근데 이제 한국 시장에서 상폐당하죠. 음. 루프링 이건 이건 괜찮아요. 이건 아직 괜찮고 쌩쌩하고, 뭐 매틱 이게 폴리곤이잖아요. 얘도 괜찮습니다. 지금 움직임 활발하고 활발하고 여기 있는 것들이 구형이고 이제 위에가 보통 신형인데 잘 아시는 게 이제 옵티미즘 오피 하고 알비테리움 이거 되게 많이 펌핑했죠. 그다음에 에이지텍 하고 뭐 스타웨어, 어디 갔어? 스타웨어. 어, 여기 있구나. 스타웨어하고 스타 이엑스, 어, 스타크 이엑스 이게 기대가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피하고 아비트럼 이 두 가지가 가장 기대치가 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어, 신규로 도전하는 도전자들이라서 약간 요 layer two 챔피언들이 좀 있는데 루프링, 뭐 매틱 이런 애들 강력한 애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비해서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또 보고 투자하는 것도 네, 어, 되게 좋겠죠. follow-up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음. 어쨌든 layer 쓰리 코인, 어, layer 쓰리는 그 다음 단계인데 이거는 뭐 어플리케이션, 아까 어, 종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플리케이션의 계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어, layer 투보다 또 더 진보돼서 어, 어플리케이션화 한 거고 어, 이런 프로토콜과 디앱을 호스팅하는 계층이라 하는데 좀 이제 말이 어렵죠. 예. 그냥 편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어플리케이션 활성화한 프로토콜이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건 일부 블록체인의 다양한 layer 쓰리 앱을 보유하고 있다. 그런데 아직은 이게 뭐 상용화나 이런 게 아예 안 되고 개발 중이거나 이렇게 좀 더 나중에 보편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layer 쓰리는 이제 보유자, 뭐 비티씨뿐만 아니라 보유자들한테 스테이킹, 대출, 유동성 채굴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DeFi 앱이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을 이제 핵심을 요약해 보면 간단히 보면은 계층 일은 계층 일이라는 게 layer 원이죠. layer 원은 뭐 블록체인 기본 블록체인 구조를 말한다. 밑에 깔린 뭐, 어, 플랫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layer 투는 블록체인은 원래 블록체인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layer 원 위에 구축되는 다양한 프로토콜을 의미합니다. 그다음에 layer 쓰리는 분산 금융 어플리케이션, 게임 또는 분산 storage 뭐 어플리케이션 같은 블록체인 기반 어플리케이션 앱으로 표시된다. 어, 우리가 잘 쓰는 앱으로 표시된다는 거고, 어, 아직은 완벽하지 않지만 이제 뭐랄까 더 그 layer 원 주력 코인들이 이렇게 layer 쓰리까지 갈 수 있도록 지금 계속 진화하는 단계죠. 언젠가는 비트코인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거는 좀 워낙 기술이 약한 데라서 음, 상징성만 크고 잘 모르겠네요. 근데 솔라나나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이런 애들은 아마 충분히 네, 기술력 바탕으로 그렇게 성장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오늘 출처고, 네, 오늘은 layer를 다 정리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